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소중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라는 말씀을 묵상해 봅니다. 신앙인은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사람 앞에서도 인정받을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참된 신앙인입니다. 하나님과 친밀한 사람이 사람 앞에서는 그렇지 않은 사람을 봅니다. 참 하나님 앞에는 가깝습니다. 기도도 열심히 하고요, 충만한 생활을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람과의 관계는 그렇지 못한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사람과의 관계는 굉장히 충실합니다. 아주 대인관계를 잘하고요, 폭넓은 삶을 살아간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모릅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는 사람은 그리스도인과 함께 살아가는 것이 정당한 방법이라고 저희들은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음에는 사람과의 관계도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있지요. 바로 사무엘입니다. 사무엘상 이 장 이십육 절에 보니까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사무엘은 하나님 앞에서도 인정을 받았고요, 사람 앞에서도 인정받으며 참으로 아름답게 성장하고 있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사람은 태어나면서 점점 성숙한 단계로 변화되어 가고 있지요. 우리의 몸은 영양분만 잘 섭취하면은 키가 자라고요, 몸이 자랍니다. 어느새 성숙한 모습으로 저와 여러분처럼 이렇게 참 보기 좋은 모습으로 성장하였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은 저절로 성장할까요? 우리의 마음은 저절로 성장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몸과 키는 영양분을 잘 섭취하면은 저절로 자라는 것처럼 느끼는데 우리의 마음은 그러지가 않단 말이죠. 특히 영적 성장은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만 열심히 다닌다고요? 찬양을 잘 부른다고요? 그렇게만 된다라면 우리가 영적으로 성숙해진다라고요? 아닙니다. 여러분, 찬양을 불러도요, 정성이 있어야 합니다. 예배를 드려도요, 하나님 앞에 정성을 담아 올려야 합니다. 작은 예물을 드릴지라도요, 하나님 앞에 정성을 다할 때 그 예물과 찬양과 예배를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정성은 우리의 마음에서 나오죠. 마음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마음이라는 단어는 성경에서 아주 자주 언급이 됩니다.
특히 잠언에서는 마음이란 단어가 자주 등장하지요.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에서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으로 명령을 지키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누구에게나 동등하게 주어졌죠. 이 말씀은 특정인에게 주지 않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똑같이 하나님께서 주셨지요. 그런데요, 이 말씀을 사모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거죠. 귀를 여는 자에게 말씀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마음을 열고 받기를 원하는 자에게만 말씀이 주어진다는 사실입니다. 귀를 열고 닫고 하는 것은 우리의 마음에 달려있지요. 그래서 잠언에서는 하나님과 사람 앞에 소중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마음을 잘 다스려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마음을 잘 다스리는 자에게 주어지는 축복이 혹시 무엇인지 아십니까? 우리의 마음 관리를 잘하면은 하나님께서 주어진 축복이 있대요. 오늘 잠언에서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절을 한번 볼까요? 제가 한번 읽을게요. 그리하면 그것이 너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우리의 마음을 잘 관리하면 하나님께서 장수하게 하신대요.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평강을 주신대요. 우리가 뭐 예수 잘 믿으면은 마음의 평안을 오는 것이 확실합니다. 그런데요, 좀 의문이 가는 게 있죠. 여기서 장수한다고 해서 우리가 오래 산다는 것으로 이해되시면 안 됩니다. 열심히 신앙생활 잘하고요, 성령 충만한 사람도요, 삼십 대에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하늘나라에 갈 수도 있지요. 어떤 분은 예수 믿지 않았어도요, 백 세까지도 삽니다. 맞죠? 뭐 불, 불공평하잖아요. 여러분, 오늘 장수한다는 이 말씀은 인간의 수명은 예수를 잘 믿어도요, 칠십이면 많이 살고요, 강건해도 팔십이라고 성경은 그렇게 기록하지 않습니까? 우리의 수명은 아무도 아는 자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시면 그때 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다만 부르시는 그날까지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마음을 지키는 자가 평강과 영원한 삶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이십 대에 부르심을 받아도 삼십 대, 아니 젊은 나이 오십 대의 부르심을 받아도 예수 잘 믿고 그러면 그는 평생 영원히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장수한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인이라면 뭔가 좀 다르야죠. 달라야 합니다. 예수 믿는데 방해가 된다라면 우리는 하던 일도 좀 내려놓을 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가치관이 달라야 한다라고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지요. 우리는 바라보는 시야가 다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과 똑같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예수를 믿는데 방해가 된다라면은 하던 일을 과감히 내려놓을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이에요. 친구들과의 교제도 나의 취미생활도 과감히 끊고 던져버릴 수 있는 것이지요. 심지어는 나의 일 때문에 피곤함에 지쳐 예배 생활에 방해된다라면 그것조차도 놓아버릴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이지요. 그리고 우리 학생들에게 항상 제가 강조하는 게 뭡니까? 아르바이트를 하더라도 금요 예배와 주일에 지장이 없도록 하라라고 강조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것을 지키고 있는 학생들이 있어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여러분, 우리의 일 때문에 예배하는데 방해가 된다라면 그걸 과감히 던져버릴 수 있어야 합니다. 삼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배 생활에 방해가 된다라면은 다 내려놔도 하나님 말씀만큼은 붙잡아야 한다라고. 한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삼 절입니다. 자, 인자와 진리가 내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아멘. 마음판에 새기라는 것은요, 심장에 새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심장 없는 사람 있어요? 심장이 없으면요, 우리는 한시도 살아갈 수가 없죠. 심장이 멈춰버리면요, 어떻게 될까요? 뭐 요즘에 썸머 다니면서 우리 주위에 보니까 막 사람 시체를 보면 심장도 구경하고 그런다는데, 응? 어때요? 그 죽은 시체 바라볼 때 그 죽은 자지만 심장이 멈춰버렸기 때문에 그 사람은 죽은 자예요. 우리는 심장이 살아있어요. 이 살아있는 심장 안에 무엇을 새겨야 된다고요? 말씀을 새겨 넣어야 한다는 이야기예요. 뭐 세상의 것들 마음대로 한번 새겨 넣어 보십시오. 우리의 심장은 우리가 아까 찬양했듯이 요동쳐버려요. 우리가 요동쳐버리면 어떻게 해요? 우리의 마음이 요동을 쳤다. 바다에 가는데 배가 출렁출렁하면 요동치면 어떻게 해요? 넘어가 버립니다. 우리의 심장이 마음을 새기고 그 안에 말씀을 새기라는 것입니다. 저는요, 여성들이 좋아하는 액세서리 중에 하나, 십자가 목걸이를 좋아합니다.
정말 좋아해요. 그런데요, 그 십자가 목걸이가 금이 아닐지라도 아무리 싸구려일지라도 저는 그 액세서리만큼은 좋아합니다. 왜일까요? 저도 오늘요, 집에 찾아보니까 이런 십자가가 있었어요. 이거 누가 주었냐라고 보니까 수산나가 주었대요. 수산나가요. 우리 토마스가 항상 이걸 하고 다니던데 오늘 안 보이네요. 토마스는 자랑스럽게 십자가를 하고 찬양을 부르는 모습을 봅니다. 왜 십자가가 왜 아름다울까요? 여러분, 이 십자가는요, 우리의 마음에 따라서 어떤 이는 멋으로 차고 다니는 분이 있어요. 어떤 분은 멋으로 차고 다니지 않아요. 다 마음가짐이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 라는 마음으로 십자가를 지고 다니시는 분들이 있다란 말입니다. 그런 분들은 아무리 싸구려 십자가일지라도 굉장히 아름다운 액세서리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 틀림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하기 위해서요, 우리가 십자가의 그 목걸이를 맨다라면은 얼마나 아름다운 그런 마음을 가진 자입니까? 단지 멋이 아니라 정말로 십자가의 사랑을 느끼고요, 십자가의 그런 아픔을 느끼기 위해서 우리가 십자가를 우리의 몸에 진다라면은 얼마나 뜻깊은 십자가가 될 수 있을까요? 작년 고난주간이었습니다. 일주일 특별 새벽 예배를 다 드렸죠. 참 저 멀리에서도 빠지지 않고 청년들 또한 성도들 다 모여 일주일 동안 새벽 예배를 드리는데요. 특이한 점 하나를 발견했어요. 어떤 청년이요, 십자가를 손에 꼭 쥐고 일주일 동안 새벽 예배를 다니는 청년을 만났습니다. 그게 뭐야? 라고 물어보니까 할머니가 주신 선물이에요. 이 중에 그분이 계셨는데 부활절을 앞두고 고난주간 일때만이라도 십자가를 꼭 지고 있으라고 할머니가 선물해 준 거예요. 라는 말을 들었을 때 제 마음이 뭉클했어요. 왜일까요? 십자가의 사랑을 한번 그때만이라도 한번 더더욱 한번 느껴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청년은 날마다 날마다 십자가를 붙잡으며 기도하는 모습을 보았어요. 할머니의 모습도 아름답지만은 십자가를 지고 기도하는 그 청년의 모습이 그렇게 아름다운 모습이었다는 것을 저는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독교는 멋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지요. 십자가도 멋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을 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지요. 하나님께서는 사람과 같지 않다. 사람은 외모를 본다. 하지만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본다. 우리의 마음을 보신대. 우리의 심장을 보신대. 심장 안에 마음판에 새기고 있는 그 말씀이 얼마나 가득한지라고 보신다는 이야기예요.
아멘.
여러분의 심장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어느 정도 채워져 있습니까? 하나님은 그것을 보신답니다. 우리의 마음을 보신대요. 여러분, 사람은 외모를 보고 판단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속기도 하고요, 속아주기도 합니다. 사람이 사람을 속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절대 속일 수가 없는 것이죠. 왜요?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의 중심을 바라보고 이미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을 잘 알고요, 신학을 연구한다고 해서 신앙인입니까? 성경책을 잘 들고 열심히 교회 다닌다고 신앙인이 될 수 있습니까? 마음판에 말씀을 새긴 자가 바로 신앙인입니다.
아멘.
그렇다고 해서 성경을 읽지 말고 성경책 들고 다니지 말라는 말이 아닙니다. 성경책을 가지고 다니는 습관도 기를 줄 알아야 합니다. 제가 어렸을 때 신앙생활 할 때는 성경책 들고 다니지 않았으면은 어른들이 나무랬습니다. 너는 왜 성경책도 들고 다니지 않느냐라고. 이 주 전이었습니다. 주차장에서 리차드를 만났습니다. 트렁크를 열더니만은 또 음료수를 꺼내는 줄 알고 깜짝 놀랐는데 음료수가 아니라 성경책을, 검정 성경책을 꺼내는 모습을 보고 제가 얼마나 감동을, 한번 성경책 가지고 왔나요? 이렇게 물어보면 안 가지고 그럴 줄 알고 내가 물어보는 거예요. 한번 칭찬해 주려고 하니까 우리 리차드는 항상 성경책을 들고 다니는 청년. 근데 오늘 실수로 안 가져왔어요. 꼭 성경책만큼은 기본 자세예요. 신앙인으로서의 마음입니다. 이건 우리 셀폰 안에 다 성경 찬송이 다 들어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피차 못할 사정에 우리 산에서 바다에서 성경을 볼 때는 그것도 괜찮습니다. 그런데요, 우리는 신앙의 자세도 좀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차에 한 권 정도의 성경은 넣어놓고 다녀야 합니다. 언제 어디에서 성경을 볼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밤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과 사람 앞에 소중한 사람이 되라.
여러분, 그동안 실수한 적이 있었습니까? 사람 앞에, 하나님 앞에 그런 실수한 적이 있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다 인정하시고 그걸 용서해 주십니다. 우리가 그러기 위해서는 그 말씀들을 우리의 마음판에 새길 줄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심장 안에 깊이 새길 줄 알아야 합니다. 오늘 주님의 말씀을 마음판에 새겨야 한다라고 말씀했던 것처럼.